임제 어록에 보면 깨달음은 의지하지 않는 그 마음에서 비롯된다. 의지하지 않는 그대는 모든 것을 환히 알고 모자람이 없다. 타인에게 배워 미혹되지 말고 내면에서나 밖에서나 만나기만 하면 바로 죽여라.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이고 나한을 만나면 나한을 죽이고 부모를 만나면 부모를 죽이고 친척 권속을 만나면 친척 권속을 죽여라. 그래야 비로소 해탈을 얻어 사물에 구속되지 않고 깨달아 스스로 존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 죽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집착을 끊어라. 출가하는 이유가 그거죠. 근데 스님들이 그 출가의 의미를 몰라. <laughs> 머리 깎고 절에 들어가면 출가인 줄 알아. 집착을 끊어라. 부모한테 집착하는 그 아기 마음, 돈에 집착하는 마음, 성에 집착하는 마음, 본래인 신성 빼놓고 에고는요, 집착 안 하고 혼자 살 수가 없어. 이미 어디에도 집착 안 하고 나 홀로 있다. 이거 본성이에요. 신성이에요. 늘 무언가는 집착하고 있거든. 그래서 그 집착하는 에고는 만나. 자기가 집착하는 대상을 인연을 맺고 의지하게 돼. 자기도 모르게 집착이 생기죠. 그때 그걸 죽이라는 얘기예요. 밖에 보이는 어떤 사람이나 물질을 죽이라는 게 아니라 내 집착을 혹독하게 끊어라. 의지하고 싶고 되게 사랑하고 버리는 게 너무 아프고 불쌍하고 차마 못하겠고 두렵고 하는 걸 다 끊어라. 진짜 어렵죠. 근데 현대인은 아마 부모보다 끊기 힘든 게 돈인 것 같아. 돈 때문에 부모도 죽이고 자식도 죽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돈도 마찬가지예요. 돈을 만나면 돈은 죽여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돈에 대한 집착을 끊어라. 그래서 많이 많이 빼앗길 때 올라오는 그 두려움. 돈이 없어도 아무렇지 않아야 돼요. 근데 그거 없으면 너무 두렵고 빼앗길까 봐 두렵고 반드시 빼앗기리라. 그래서 예전에도 그 돈에 의지하는 에고에 집착을 끊는 게 어려운 걸 예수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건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 같다. 이게 뭐냐면 돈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지를 못하는 거죠. 어떤 부자가 예수한테 왔어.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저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하니까 뭐라고 했냐면 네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했어. 못했거든. 한참 고민하다 그냥 가서. 그 집착하는 에고가 누구야? 약자, 아기 마음. 이거 없이는 못 살아. 너무 무서워. 돈 없으면 죽을 것 같아. 하는 약자 에고. 걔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으려면 어떡해? 돈을 다 내놓고 뺏겨야 얘가 죽거든. 엄청 무섭지. 근데 그 두려움을 못 이기고 딸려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죽여라는 얘기는 내 약자를 인정하고 죽음의 공포를 느끼면서 받아들여라. 집착 끊을 때 올라오는 죽을까봐 두려운 약자의 공포로 걸어 들어가라. 이런 뜻과 같은 거죠. 또한 행동을 할 때 여러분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집착을 끊는 쪽으로 합니까? 집착의 연을 이어붙이는 쪽으로 합니까? 끊는 쪽으로 안 가요. 왜? 끊는 쪽으로 가면 죽음의 공포가 올라와 버리거든. 그 약자가. 그러니까 집착하는 쪽으로 가. 근데 한 번에 못 끊어 그걸. 그래서 수십 년 닦는 거야. 야금야금 죽여. 한 번에 그게 끊기나?
저도 그랬어요. 몇 년씩 걸려. 저는 성에 대한 집착 끊는 게 오래 걸렸어. 남자에게 집착하는 여자 마음이 있다는 거를 처음에는 고집부리고 인정도 안 했어. 어, 안 두려워. 남자한테 버림받아도 안 두려워. 그게 이상한 걸 몰랐어요. 그러다 이제 무의식이 열리니까 어, 두렵구나. 버림받을까봐, 버림받으면 죽을까봐 두려운 여자 마음이 있구나. 조상 마음이. 이걸 알았어. 그 다음에 버림받을까봐 두려운 이 마음을 나라고 인정하는 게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이걸 보기가 싫어. 그 다음부터는 안 보는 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버림 안 받는 쪽으로 하고 자꾸 집착을 이어붙이는 쪽으로 가. 안 보려고 자기도 모르게 머리가 아니라 몸이 끊는 쪽으로 가서 이걸 끊으면 올라오는 죽음의 공포를 또 안 느끼려고 버려. 고집이 정말 에고는 고집 자체예요. 이래서 거의 끊는데 십오 년? 십 년? 이 정도 걸렸어요. 그냥 모든 걸 내려놓고 이미 저는 생활 속에서 남자와의 연애에 대해서는 아무런 미련이 없다고 생각하고 들어온 에고거든. 끊었다고 생각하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엄청 따라다니는 모든 남자들 다 버리고, 젊었을 때는 남자들이 따랐지 많이. 성살기가 세게 있으니까. 근데 다 마다하고 지리산 들어와서 도를 닦을 때는 다 끊었다고 생각하는데 이 마음의 질깃질깃한 에고의 연은 엄청 센 거죠. 시간이 걸려요. 이 육체인 목숨줄은 오 분이면 죽어 목매다르며. 근데 이 마음의 집착은, 그 에고는 수백 수천 년을 내려온 유전인자 마음이거든. 그래서 쉽게 안 죽죠. 그래서 임제 스님은 만나는 모든 인연, 내가 집착이 올라올 때마다 다 죽이라는 거야. 집착하는 줄도 모르고 관념으로 부모한테 효도해야 돼. 알고 보면 마음 공부에서 이거는 집착이에요. 효도해야 되는데 왜 스님으로 출가할까? 그러면 그 집착을 끊으라는 거야. 다 이렇게 대의 명분, 이건 이래야 된다는 관념, 여기에 매여 있지 집착으로. 자식은 버리면 안 돼. 부모가 사랑 줘야 돼. 이거 전부 집착이에요. 그걸 끊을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노자가 이렇게 얘기하잖아. 진짜 깨달은 군주는 백성을 다스릴 때 집으로 엮은 인형처럼 그렇게 여기고 다스린다고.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지. 그걸 애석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어 나는 사랑을 줘야 돼 이런 게 전혀 없다는 얘기예요. 무심을 의미하지. 마음이 없어. 그 마음을 일으키는 사랑이 더 무서워. 사랑이 집착 아닙니까? 미움보다. 미움은 버릴 수가 있지. 사랑 끊기가 어려워서 그렇게 부모에 대한 집착, 스승에 대한 집착도 다 끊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 대한 집착도 제자들이 이제 많이 끊겼지, 옛날보다. 그래도 아직도 있으니까 이게 다 끊기는 날 내 마음을 완전히 아는 거야. 본래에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아직 모르지. 모든 거에 대한 집착이 끊어진다는 의미로 죽인다, 이런 말을 쓴 거죠.